네, 안녕하세요. 저는 십오 학번 어, 신학과 삼 학년 재학 중인 최동민이라고 합니다.
선교중국어학과에 재학 중인 삼 학년 김선지라고 합니다.
삼 학년 이수영이라고 합니다.
사 학년에 재학 중인 김태민이라고 합니다.
삼 학년 일 호 학번 박예인이라고 합니다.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일단 여기 등굣길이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진 이런 좋은 데이트 코스예요.
저희 학교가 좀 산 속에 있고 되게 주변에 좀 뭐가 없을 수도 있지만 그래서 좀 더 자연 속에서 놀 수 있는 뭔가 순수한 즐거움.
하늘을 올려봐, 올려다봤을 때 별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아브라함과 했던 언약을 또한 상기시킬 수 있었고,
정말 학교 수업을 끝나고 본관에 나오는 순간 그 눈앞에 펼쳐진 풍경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타 학교에 비해 이제 과가 다섯 개 학과밖에 없기 때문에 어, 그 학과 간의 소통이 잘 이루어져서 가족 같은 분위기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것 같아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방학마다 연수를 나가서 같이 지내고 먹고 자고 하면서 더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았고 전체적인 분위기는 서로서로 너무 잘 알아서 가족 같은 분위기.
어, 가족 같은 분위기에 굉장히 조그마한 시골 동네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그래서 더욱더 어, 시내에 있는 학교보다 현존하는 학생들과 신입생들과 편입생들의 그 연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십 년 동안 사실 여자친구가 없었는데 여기 액츠에 와서 십 년 만에 여자친구를 만나게 됐어요. 지금 그 친구는 저희 와이프가 되어서 신학 공부를 어, 지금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액츠에서는 조금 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그것을 조금 더 실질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 학교에서 살 수 있는 어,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부름을 받았고 부르심을 받았고,
각자 꿈이 다르겠지만 어떻게 보면 그 중국어를 배움으로써 어, 하나님 나라에 저희가 쓰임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게 크게 생각하면 선교라고 생각하거든요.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아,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신앙관, 저 사람이 갖고 있는 신앙관, 나이 어린 친구들이 갖고 있는 그런 열정, 그리고 나이 많으신 분들이 갖고 있는 그런 노하우나 경험, 이런 게 이렇게 다 접목시키면서 내 스스로의 신앙관을 다시 한번 정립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참 좋은 영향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액츠에는 어, 한 십여 개의 동아리가 있어요. 보육원을 섬기는 동아리도 있고요. 그리고 예술을 하는 동아리, 그리고 축구를 하는 동아리, 태권도 하는 동아리, 어, 그리고 몸찬양을 하는 동아리, 체육하는 동아리도 있고, 어, 참 다양하고 많은데요. 어, 제 생각에는 그 동아리들이 액츠의 문화를 이끌어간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의 나라를 살기 위해, 그리고 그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기 위해서 훈련하는 과정에 가장 최적의 조건인 것 같다고 생각해요.
저희 학교가 신본주의, 복음주의이기 때문에 교수님들이 학생들에게 강의를 가르치실 때 그 내용들이 정말 하나님 중심적이고 범람하고 있는 그런 자유주의에 전혀 치우치지 않은 건강한 신학을 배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크린을 보면서 함께 영화를 보면서 중국어를 배운다든지 아니면 이제 성경, 중국어 성경으로 중국어를 배우던지 중국 뉴스를 보면서 중국어를 배우던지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은 과목들이 이렇게 있어요.
때로는 너무 은혜를 많이 받다 보니까 수업을 들으면서 눈물을 흘리시는 학우분들도 계시고요. 수업이 끝날 때 박수를 치면서 수업을 마칠 때도 있고요.
교수님들이 항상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있는 것처럼 우리가 삶을 살아야 한다, 혹은 예수님 말씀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
여기 들어오게 돼서 교수님들의 그런 열정과 우리 학생들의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느끼신다면 후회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최고의 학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학교에 오시면 정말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실질적으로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 동안에 정말 값진 경험들 하면서 함께 공부하며 하나님 알아가는 귀한 시간들 보냈으면 좋겠어요.
좋은 학교 문화와 좋은 학교 풍경 가운데에서 여러분은 건강하고 하나님 중심적인 신학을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후배님들 어, 너무 잘 선택하셨고요. 앞으로의 사 년 동안 즐겁고 재미있는 시간 되시기를 응원합니다.